섬 지역 주민들에겐 주문한 물건을 제때 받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인데요. 드론 배송이 그 해법이 될 수 있을까요? 인천시가 옹진군 섬 지역에서 드론을 활용한 식료품 당일 배송에 나섰습니다. 이하영 기자입니다.
힘차게 바다 위를 날아오른 드론 한 대. 넓은 바다를 순식간에 넘어가더니 인근 섬 소야도에 도착했습니다. 드론은 빠른 속도로 울창한 소나무 숲을 지나 어느새 민가에 다다랐습니다. 드론이 툭 떨구고 간 상자, 섬 주민들이 주문한 식료품입니다.
물건을 다 사온다 그래도 와서 보면 빠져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음식 하다 말고 그냥 차가지고 다녔는데 지금은 그렇게 하면 우리가 확실히 편하긴 하죠.
인천시가 옹진군 섬 지역을 대상으로 드론 배송 사업을 시작했습니다. 전용 앱을 통해 주민들이 물건을 주문하면 인근 덕적도 마트에서 식료품을 담아 드론에 띄워 배달까지 완료하는 겁니다. 모두 250여 종, 최대 3kg의 식료품을 한 번에 주문할 수 있습니다. 인천시와 옹진군의 배송비 지원을 통해 드론 배송은 무료로 이뤄집니다.
품목 수하고 그다음에 그 무게를 좀 더 늘리는 작업과 그다음에 시민들께서 좀 편리한 지역에서 물품을 받을 수 있도록 그런 작업을 조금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.
현재 드론 택배는 우선 소야도와 대이작도, 자월도 등 세 곳을 거점으로 덕적도 일원 7곳의 배달이 이뤄집니다. 향후 굴업도와 문갑도, 영흥도 등까지 배송 범위를 넓힐 계획입니다. 인천시는 앞으로도 드론 배송 기술을 고도화하고 관련 인프라를 확충해 섬 주민들의 생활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겠다는 방침입니다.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.